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던 올여름, 특히 폭염의 절정이었던 8월 한 달, 죽전동 안대지천 주변이 싱그러운 그림으로 채색됐습니다. 일요일 아침 막바지 구간 작업을 위해 안대지천 하부에 아침부터 동네 주민들이 모였습니다. 지난 7월 수지구의 제안으로 시작된 벽화 작업에는 죽전 1동 주민자치센터 서양화반의 어르신들부터 인근 단국대학교의 미술전공 학생, 관내 미술학원에서 자원하고 나선 학생들까지 연인원 150명이 참가했습니다.
처음에 힘들었는데 제가 한 거 보니까 되게 신기하고 나중에 또 참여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휑하고 삭막했던 시멘트 벽면엔 사람들의 정성 어린 붓질로 행복과 자유가 담기고 어느새 주변까지 환하게 빛이 납니다.
평상시에 여기가 어둡고 칙칙했었어요. 칙칙한 가운데 있었는데 여기 기둥만 먼저 했었었는데 아, 이쪽이 좀 섭섭하다 싶었는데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렇게 하는 모습 보니까 되게 좋고요. 앞으로도 기대됩니다.
많은 사람들의 땀과 노력으로 거리 위에 그린 그림이 어떻게 완성되었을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산책하기 좋은 가을날 안대지천 주변 산책로를 거닐며 꼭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